안녕하세요, 러브키입니다. 잠시만요, 제가 이거 배터리 끼워야 하죠. 됐다. 제가요, 드디어 무언가를 보냈어요. 사람한테 그 러브 아니 이치고 롤리팝님하고 카드를 바꾼다고, 일본판 카드하고 한국판 카드하고. 제가 그래서 저번에 보여드렸잖아요. 드디어 했는데 제가 처음 보내는 거라 착오가 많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신청 받았더니 그냥 신청, 신청방을 좀 열었어요. 제 다른 계정으로 했는데 카드 소개로 나와서 카드 소개 다시 한번 드릴게요. 예, 토니조커 카드하고 나이트 드리머, 피자팔라, 스윙 제미니. 스윙 제미니 코디는 그거 해서 미안, 여기 어머, 음, 카드들이 더 있어서 바꾸려고 했던 카드인데 바꾸지 않은 카드들, 제가 드, 이렇게 넣지 않은 카드들이에요. 응, 어머, 제 얼굴 다 공개가 됐겠죠? 뭐 아무튼 제가 오십 명 되면은 그때 공개를 하려 그랬는데 벌써 공개를 해버리다니 제가 아주 큰 실수를 했거든요. 잠시만요. 이거 좀 어떻게 하든지 해야 될 것 같아요. 가면서 넣을게요. 자, 크리스탈 아쿠아 에리어스. 아, 밴디를 사서 진짜 마음에 드는 점이 이렇게 거치대를 할 수 있다는 점이에요. 엄청 좋죠? 뮤지컬 스콜피온. 그리고 뽑기를 얘가 좀 잘해요. 좀 종이를 조금 적, 작게 접어가지고 하면 뽑기가 진짜 잘 돼요. 아스트로죠? 루비캔스 원피스, 오로라 캐슬. 이거는 이렇게 되는데 고스매직 선샤인인데 그 전에 이거거든요. 잠시만요. 이게 넣지 않은 카드들이라 버림받은 카드들 아닙니다. 엔젤리 이거 앞으로 가도록. 스파, 스타 페스티벌 이거 바꾸려고 하다가 엄마가, 엄마가는 아니고 제가 이거가, 이거 캐릭터가 별로 없어서 트로피컬 바스켓 제가 드디어 일본판 카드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선샤인 원피스, 소니카추샤, 여기 스위트 레스토랑 코디, 페어리테일. 제가 사기라고 어, 좀 믿으시는 분들이 계신데 사기 아닙니다. 절대 제가 실수를 많이 해서 그런 거지. 블럭 체크고요. 제가 <clears throat> 잠시만요. 여기 제가요 이제 바꾸는 거나 그런 건 못할 것 같고요. 이벤트나 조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벤트만. 이벤트는 그래도 제가 혼자서 보내는 거니까, 아니면은 이벤트에 당첨을 되는 거나. 그린스타, 핑크스타, 옐로우스타, 스타라이트 스커트하고 스타라이트 카츄샤. 그 전에 요거 파티킨 홀터넥, 블랙 퓨처 부츠, 블랙 블루스테이지 코디하고 요거 녹턴 스커, 스커트까지 있고요. 제가 실코디도 보여드릴게요. 이번 내친 김에 제 시, 오, 여기 카드 더 있었어. <laughs> 카드가 아직 소개 끝나지 않았네요. 카드 소개가, 카드가 몇몇 어, 어딘가에서 숨어 다니고 있어서. 에메랄드 사이버 원피스, 프리 밀리터리 스커트, 라인 글래스 탑스 더 있는지 더는 없는 것 같아요. 그러면 투명 카드하고 소개해드릴게요. 요만 좀 줄어들었어요. 많이. 블랙 무돈 볼레로, 파일럿걸 재킷, 블랙 퓨처 에나멜 슈트 부츠, 파일럿걸 부츠. 이제부터 실코디. 연두. 제가 제대로 돌려놨어요. 이제 라임이 데빌캣만 두 개 뒤에가 마린이고요. 이건 뒷면만 다르지 옷은 똑같아요. 이게 있었는데 제가 친구를 줬어요. 세라 초코팝. 이거는 액세서리만 없고 다 있다죠. 디엑스 세트에 소라, 아 세라가 뭐 이렇게 깠어야 되는데, 아무튼 세라 이렇게 여기 뒤에는 안 보여드려도 될 것 같고, 소라 여기까지.